야, 저게 다 싸놨네. 5천짜리 해보자. 네, 인형을 가득 싼 세팅을 가득 해놨습니다. 자, 추천 한 번씩. 어차피 센터에 저렇게 해놔면 결국엔 탑으로 다시 다 옮겨야 돼. 비가 와가지고 잘 안 들어갑니다. 됐다. 자, 이걸 무너뜨려 볼까? 이거 뽑아가지고. 사라에몽 가자. 저쪽으로 가자. 저쪽만 싸우면 되거든요. 오, 좋고요. 자, 보라색 에몽도 갈까? 너도 가자, 이놈의 새끼야. 왜 줄로 가? 되려. 아, 이게 뽑기 쉬운데. 아, 요런 건 탑 싸면 안 좋은데. 사장님이 싹 세팅해놓은 거 벌써. 아, 우리 이거는 탑 싸면 안 좋은 건데. 오, 탑 두 개. 두 개만 더. 자, 줄로 가면 이마가 딱 가면 땡인데. 제일 필요 없는 놈인데, 이게. 저쪽으로 좀 가. 이 새끼야. 뽑히는 거 아니야, 저거? 아, 결국에 가면 너구리. 아, 너구리도 뽑히는 긴데. 이런 건 탑으로 쓰면 안 좋거든요. 딱 뽑기 제일 좋은 건데, 이게 가벼워가지고. 자, 한 마리만 더 올리면 탑 완성. 지반양? 지반양 올리실라나? 지반양. 오! 오!
좋다.
오, 힘을 좋다. 아, 지반양 뽑을 것 같은데, 이거? 지반양 가볼까요? 지반양, 지반양. 자, 지반양. 지반양 손이 왜 이렇게 들어? 뭐하냐? 아, 약간 안 좋긴 하네. 손 모양을. 아, 지반양 저리 잡히면, 어허이, 저이. 아, 이게 탑이 안 좋긴 하네. 애매하네요. 탑도 아니고, 이씨. 자, 그러면, 이거 이름 뭐더라, 이거? 이거 이름 뭐, 여러분, 이거 이름 뭡니까, 이거? 오! 아, 이거 탑이 너무 안 좋은데.
너무 높다.
대책을 세우자. 이 너구리 새끼하고 이게 문제네. 근데 이걸 무너뜨리면, 좋다. 탑이제이 발은요. 잘 된 것 같아. 일단, 네, 5,000원. 완전 들어가자. 이거 너구리 올 것 같은데? 운 좋으면? 아, 지반향이 딱 옆으로만 딱 넣어주면 베스트긴 한데, 좀 안 좋긴 하네. 자, 추천 한 번씩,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성님들, 감사, 감사, 감사. 자, 여기에서 너구리 한번 도전해 봅시다. 너구리는 가볍기 때문에 지점토 없거든. 올라가기만 하면, 자, 가볍거든요. 오, 이거 아닙니까, 성님들. 바로 공짜배기 한 개 왔고요. 자, 기세를 몰아붙여서 요거 바로 한번 잡아보자. 우지되는지. 아, 안 되네요. 이건 안 되고요. 자, 이거. 자, 북극곰. 자, 북극곰 한번 잡아, 북극곰. 자, 북극곰 좋습니다. 북극곰 갑니까? 북극곰 가. 자, 일단 나쁘지 않은데 옆으로 돼 있으면 나쁘지 않습니다. 옆으로 잡으면 다리 안 걸리거든요. 자, 갑니까? 바깥감 갑니까? 무민이 올라오만 가면 이거, 딸랑딸랑 이거 잘해야 됩니다. 이거 궁디 잘 당겨야 됩니다. 자, 궁디, 자, 약간 위험한데요. 어허이, 자, 궁디만 잘 당기면, 자, 궁디만 잘 당기면, 그렇지, 그렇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성님들. 설계만 잘하면 뭉태기로 구르르 짭짭짭. 자, 백멍이는, 아, 이 백멍이가 대가리가 커가지고 안 들어지는 게 몸을 잡아야 되는데, 자, 도라에몽을 한번 가볼게요. 도라에몽. 잡히는 거 위주로 우리는. 자, 도라에몽 갑니까? 올라만 가면 먹거든요. 자, 갑니까? 자, 일단 올라왔습니다. 일단 올라왔습니다. 대가리를 당겨서 앞으로, 아, 빠지면 안 됩니다. 빠지면 안 됩니다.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이 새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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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예, 맹알놈이. 자, 일단은 백멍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백멍이. 백멍이 옆에 몸통만 잘 잡아줘도, 아, 저 엄청 무겁거든요.
어따 무겁다.
일단 무너뜨려야 되겠습니다. 지금 안 잡히기 때문에. 오, 백멍이 물에 잡힙니까? 원래 안 잡히거든요. 백멍이 갑니까? 백멍이, 여기서 제일 좋은 건 백멍인데. 자, 일단 탑을 쓸게요. 혹시 키티 갑니까? 키티 보면 12드. 자, 몸통이 정확하게 잡아주면 올라나 갈 건데요. 오호, 자, 옆으로 되면 베스트입니다. 옆으로 되면 베스트. 인형 뽑기의 베스트는 옆으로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높이가 밑에 안 걸리면서 아구 힘이 딱 잡히는 거기 때문에 옆으로 잡으면 베스트인데요. 아, 약간 아쉬운데 올라만 간다면, 올라만 간다면, 후후후후. 그다음에 또 궁디를 당겨주면 앞으로 조금 조금씩. 자, 이거 키티는 잘 없는 거기 때문에, 자, 손 모양이 좋을 때, 당기는 손 모양이 좋을 때요. 아, 이거 좀 안 좋긴 한데. 아, 자, 성님들 추천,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 이거 엄청 거슬리네. 꺼져, 꺼져, 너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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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자, 손 모양, 손 모양이 좋을 때 좀. 자, 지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긴 한데요. 머리가 탑 위에 올라서야, 네, 최고 베스트긴 합니다. 아, 이거 또 이게 잡히면 안 되는데. 자, 요럴 때는 과감하게 머리통을 잡아가지고 디벼버리는 요런 플레이도 있는데요. 혹시나 될 것인가. 아, 조금 안 좋긴 한데 머리를, 아, 안 되네요. 몸통을, 아, 머리에 찌시지만, 다리가 머리에 찌시지만 안 됩니다. 됐다. 아, 조금만 더 갔어도. 아, 키티가 오늘 각이긴 한데. 자, 좋다. 자, 등 뒤 부분을 잡아서, 아, 이게 지금 머리가 너무 크네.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딱인데, 이거 각이. 머리 부분 잡아질라나? 잡아지면 베스트일 텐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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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 일본어 적힌 거 아니나, 영어네? 자, 키티가 나를 보면 웃고 있는데요. 재수 없으면 넘어갑니다, 이거. 잘 잡아야 됩니다. 자, 키티짱, 나에게로 오너라.
아, 머리.
아, 머리 너무 크네. 이거 머리 위주로 잡아야 되겠다. 자, 어쩔 수 없다. 이거 몸 위주로는 약간 힘들 것 같으므로 머리 위주로 잡읍시다. 자, 머리통을 잡고 뒤집어만 주면, 한 번만 뒤집으면 무조건 나오는 각인데, 머리가 저렇게 돼 있어야 베스트. 여기서 잡아 당겨질라나? 자, 잡아 당겨집니까? 오, 오, 와, 한 칸만 더 올라갔어, 더. 자, 아직은 모릅니다. 아직은 모릅니다, 손님들. 한 칸이 올라가나?
2회 남았고요.
2회 남았습니다. 한 칸만 올라가면 되는데.
될 듯 될 듯 안 되네.
자, 한 칸만 올리자. 오, 아, 저게 안 올라가나, 왜. 아, 머리통이 너무 무겁습니다, 지금. 아, 씨, 맞을 거야. 맞을 거야. 자, 10,000원, 우리 키티는 뽑아주지 10,000원 얼마짜리이기 때문에 키티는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따봉 버튼, 모바일은 따봉 버튼 여성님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키티는 뽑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추천 한 번씩. 자, 일단 몸통, 안전하게 몸통 위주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정 안 되면 이제 머리를 공략해야 되는데, 자, 머리는 정 안 될 때. 자, 조금 올라왔어, 조금 올라왔습니다, 지금. 예. 지금 옆에서 봤을 때는 약간 거쳤잖아요, 지금. 예, 조금 올라왔습니다. 그럼 요런 조금씩, 조금씩. 자, 이제 누르면 안 됩니다. 조금씩만 당겨주면, 안전하게 조금씩만 당겨주면 무리하지 말고. 그렇죠, 그렇죠. 올라갔죠. 많이 올라갔죠, 손님들. 자, 이거는 이제 공짜 매기 수준 아니겠습니까? 이게 조금만 더 당겨주면 개이득입니다. 그런 식으로 조금만 더, 지금 1cm 같거든요, 1cm. 자, 이거 설계를 잘 해야 됩니다, 손님들. 이거 인형 뽑는 것도 여러분 보시고 따라 하시면, 네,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다 스킬이 있거든요. 이거 아니겠습니까, 손님들. 안에 뭐 부글부글 합니다, 지금.
세 마리나 뽑았어요. 키티까지 지렸고. 자, 이거 두다티콩 요거까지 갑니까? 자, 표정 벌써 지리고요. 자, 일단은 올라가던, 아, 지금 목뼈가 부셔진 것 같은데. 자, 이 머리 위주로 들면 안 되고 몸통 위주로 들어줘야 됩니다. 자, 몸통 위주로 딱 들어주면 베스트인데, 아니, 공기가, 아, 그럼 일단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뜨려 갖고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아, 목뼈가 부서졌어요, 지금. 와, 예, 그럼 이제 약간 몸을 잡을 수 있는 구다리가 나왔죠? 예. 자, 몸통을 잡아서 올려가지고, 아, 주작! 자, 저기에서는 낫는 데기 때문에 낫는 구간에서 여기서 다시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갑니까? 오, 올라가면 승도 먹습니다. 올라가면 먹습니다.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아하. 자, 이거 몸통 잡았고 살짝만 올리만 주면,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탑이 엄청 중요한 거라는 것을, 예, 자, 탑이 중요한데요. 몸통을 잘 잡아야 됩니다. 이거 잡나요? 잡나요? 베스트 샷 갑니까? 아, 아쉽습니다. 다시 갑니다. 자, 여기서, 아, 이거 모가지 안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자꾸 놓아서. 자, 과연 움켜서 잡을 수 있을 것인가요? 아, 일단 약간 어렵네요. 자, 지반양 목베개 한번 공략해 볼게요. 너무 어려운 거 잡고 있는 것보다, 예, 될성 싶은 놈을 찾아서, 안 될성 싶은데 이것도요. 자, 지반양 목베개. 아, 이거 간당간당 올라오는데요. 오, 씨, 아깝다. 저기, 오, 근처 맞으면. 자, 뱀처럼 생긴 지반양, 요쪽 부분을 잡아갖고, 자, 좋습니다. 이쪽 잡아가지고, 뒤집어갖고 저쪽으로만 올려줘도, 조금만 더 가자, 조금만 더, 어려! 자, 지반양! 자, 천천히 조금씩 당깁시다. 자, 지반양을 조금씩 조금씩 탑이 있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지반양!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모바일 분들은 따봉 버튼입니다. 자, 지반양이 웃고 있는데요. 지반양! 아씨. 이쪽 편을 잡아볼까? 저쪽 편 너무 안 가네.
반대쪽 잡아서 뒤집어 버려.
아, 요거 재수 없으면 이거, 재수 없으면.
걸쳐서.
오, 뒤집나요? 자, 허리케인 갑니다.
허리케인.
자, 후차, 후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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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차, 후자, 오자, 후샤. 이 새끼야, 들어가, 이 새끼야. 들어가, 들어가시란께. 공기가. 아, 이 새끼가 안 들어가네.
다시 허리케인.
들어와, 구멍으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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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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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올 것 같은데요. 이 새끼 좀 들어가라.
8초, 7초, 6초.
자, 한번 땡기자. 시간이 없으니까. 공기가, 올라오면서 밀면 안 되는데.
가시죠, 이렇게. 4회 남았고요.
야, 들어갈 법도 한데요. 들어가, 이 새끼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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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런 식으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아, 허탕. 이제 뽑을 게, 사실상 뽑을 건 없습니다. 이제 다 갇혔기 때문에. 아, 그 다음에 현재 횟수가 별로 안 남아서. 예. 관중자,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주 보고 있어요.
아, 예, 추천 좀 싸주세요, 추천.
생방이에요?
별풍도 좋고요.
써줘야겠네, 빨리.
예? 아, 풍선 싸준다고요? 아, 좋습니다. 예, 어우. 아, 안녕하세요. 우리 서진 아빠님 오셨네. 예. 아니, 비도 오시는데.
아니야, 여기 자주 오죠.
지금 우리 이제 고장났어. 예.
난 다 봤어.
아, 비도 오시는데 우산도 없이.
술 먹다가.
아, 여자도 없이 고추 4명이서 슬프네요. 여자친구 있어요? 오! 오! 와, 이래 남았는데요. 이거까지 뽑으면 개이득인데, 아, 약간 애매하게 됐어요, 이거.
그래.
아, 이거 씨.
네 명이서 나왔다. 이거 고추 나 이게 나오는데 막?
자.
고추 4명 이게 나오는데?
요까지 마지막에 뽑아준다면, 아.
근데 잘하죠.
자, 몇 마리 뽑은 거 한번 볼까요? 아, 지반양 목베개 하나, 1. 아.
눈물 때문에 잘 안 나는데?
자, 너구리. 아, 무미. 뭘로 한 3만 넣는가요?
3만 원이요?
3만 원 했나, 2만 원 했나? 키티. 7이고.
아, 지금 이거, 이게 그거구나. 지금 바구니구나.
2만 원에 팔게요.
네?
2만 원.
아, 죄송합니다. 저 주신다는 줄 알았는데.
왜 줘, 이거를? 어? 우리 성님도 오랜만에 다 오시네. 라이드 성님들. 아, 예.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아, 이거 아까운데?
준우야! 알았어, 그만할게.
이렇게 생기면 10,000원만 들어가 볼까? 이거 밑에도 있고 하니까.
10,000원.
싹 10,000원만.
아까 5,000원짜리 없어요?
예, 썼습니다. 아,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제 캠코더에 물이. 자, 10,000원만 더 해볼게요. 저 위에 저거 뽑고 밑에 번호 이윤열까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열이! 자, 추천 한 번씩 쏴주세요, 손님들. 모바일은 따봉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자, 윤열이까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라이마 머리를 잡아가지고, 자, 요거 때리면 절로 디비질라나? 절로 가, 이 새끼야. 아, 안되겠다, 이것만 안되겠다. 어쨌든 저 걸치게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거 꼬여, 내가 너무 치가지고 지금 꼬였어, 지금. 예. 꼬여가지고.
자, 도라에몽 씨 웃고 있는데요. 절로 가. 절로 가. 오호, 저, 이거 아닙니까, 성님들? 아, 오늘 파워 좋고요. 자, 윤열이까지 한번 가볼까요? 윤열이 잡아줍니까? 머리통 정확합니다. 윤열이 올라가면 무조건 못 씁니다. 아, 윤열이 올라오거든요. 수다리. 이것도 허리케인으로 한방 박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열이 들어가라. 윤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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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열이 좋고요. 아, 오늘 인형 뽑기 너무 잘 됩니다. 자, 다람쥐까지 한번 가볼까요? 자, 다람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화 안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자, 다람쥐. 오늘 아구 힘이 좋아요. 사장님이가 아구 힘을 세게 놨거든요. 이럴 때 뽑아야 됩니다. 이때 아구 힘이 좋을 때. 자, 아구 힘이 좋을 때 뽑아야 됩니다. 자, 베스트 샷이거든요. 오늘 아구 힘 좋고요. 아구 안 좋을 때는 돈 많이 넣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좋을 때만 많이 하시면 됩니다. 빨리피노 또 왔노? 니는 일 안 하나, 대체?
형님, 누나가 사이다.
어? 치킨을 줘야지. 알았어, 잘 마실게요, 누나. 아, 이제 안 돼, 이 새끼야. 많이 줬잖아.
이제
어? 뭐?
마지막 딜을 하러 왔습니다.
마지막 딜?
네.
이거 뭘? 뭐가 말해봐, 가면.
지금 사장님, 사모님, 누나까지 다 보고 있어요, 방송.
다 보고 있어, 지금?
네.
그러면, 뭐, 인형 주면 돼, 그러면?
인형.
딜을 해보자. 어떤 인형을 골라 할 건지.
일단 누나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불이 키티 이불이에요.
아.
그래서 키티는 꼭 있어야 되지 않나.
키티 제일 비싼 건데?
아, 근데 다음에 가게 와보시면 알지만 누나가 좋은 분이셔서.
아,
일단,
어차피 결혼하신다며.
네, 편하시는데 선물 겸이라고 지금.
뭐, 선물?
일단 사이다, 칠성 사이다.
나 일면 일식도 없는데, 지금.
일단 따드릴까요?
아니야. 아, 성님 드실래요? 목 마르신 분, 같이 먹읍시다.
아니,
예.
일단 따드릴게요.
야, 그러면 내가 키티를 주면 치킨 한 마리 달래, 그러면.
네.
어!
치킨이요? 그러면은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거든요?
어, 어,
만약에 키티를 주면 치킨 한 마리가 만약에 되면은 전화가 올 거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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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약에 그냥 키티만,
전화를 안 주면, 전화가 안 오면 이제 치킨 안 주는 거잖아.
네. 네.
이 씨알 기계가 맛이 갔네, 이거. 일단 전화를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자, 키티와 치킨을 딜을 한번 뽑았습니까? 오, 한 방.
아, 전화 왔어요, 왔어요.
어?
왔어요. 누나, 누나.
자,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나.
자, 뭔 세트?
세트, 세트. 치킨 세트.
치킨 세트?
근데 목베개는 사모님이.
아, 목베개까지?
치킨 세트. 예, 치킨 세트.
이거, 어유, 세시네. 보통 우리,
아, 땡초 하나, 눈꽃 하나. 땡초 하나, 눈꽃.
아, 두 개를 보여준다고?
네, 두 개, 두 개.
다 먹지도 못하는데? 아, 그러면 괜찮은데, 두 마리면?
네, 두 마리에다가 사이다 하나 큰 걸로 드릴게요.
그래?
예.
그러면 나쁘지 않지.
아!
아, 그러면 나쁘지 않죠.
그럼 딜을 지금 가져가도 되겠습니다.
예, 딜, 오케이. 아, 다, 지금 얘기한다고 저 빠뜨렸네, 제가.
형.
어?
네.
자, 딜, 좋구요.
형.
어?
저가, 3시까지니까요. 집에 가셔서 전화 주세요.
알았어.
네.
그래. 갔다 와, 그러면. 야, 나는 많이 뽑았는데 자꾸 없어지는 느낌이 들어. <laughs>
키키가 아우. 땡초 눈꽃, 땡초 눈꽃.
아, 알았어. 아, 많이 뽑았는데 꽉 차질 않네.
누나, 형 이제 안 올게요.
아, 알았어. 자, 라바 갑니까? 지금 다람쥐는 안 되거든요. 다람쥐가 낑기가지고 이야기하면서 한다고 지금 집중이 안 돼가지고. 자, 치킨 두 마리에 큰 사이다 준다 하시길래 사이다 좀 한 모금 드세요.
사이다.
네. 필리피노 준 거라서 우리 손님도 한 모금 드세요. 아이, 씨알, 이거 기계 고장 나갖고 이거. 저도 한 잔 마시겠습니다.
다 뒤집어 버려야 될 거야.
네.
뚜껑. 뚜껑 가져갔어.
아, 이거, 네, 그냥 대충 먹고 뭐. 자, 지금 이 기계가 이거 엉켜가지고 잘 안 내려와. 살살 약간 지금 망했어요. 그 필리핀 와가지고 집중도가 좀 떨어졌습니다. 운 좋아서 라바 올리면 개이득이고 못 뽑으면 어쩔 수 없어요. 뭐, 씨, 아까 그 자리에 가버렸네? 자, 올라만 가준다면, 아, 주작. 이제는 근데 사실 좀 이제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라바 원래 좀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부들부들 해가, 3회 남았는데요.
라바까지 딱 뽑아야 그림이 나오는데 오늘.
예, 그림이 딱, 엔딩이 딱 좋은데, 지금.
<laughs>
자, 땡겨서 안을 넣어봐라. 땡겨서 안을 넣어봐라. 야, 이왜 나왔는데, 거짓말처럼. 자, 거짓말처럼. 아, 드라마가 써질 것인가? 자, 여기서 땡기만 주면 거짓말처럼 갑니까? 아, 마지막 한 판이거든요. 자, 허리케인 모드로 뽑을 수 있을 것인가? 허리케인이 잘 안 물리고 있거든요. 자, 허리케인!
이거 아니겠습니까, 성님들? 마지막 세레머니는 예, 도라에몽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레머니 지렸고요. 자, 오! 씨, 지금까지 나온 줄 알았네. 자, 라바 엄청 무겁거든요. 안에 지금 모래 주머니 넣어가지고 계속 나옵니다. 자, 또 나옵니다. 아, 이 윤열에 만나면 선물로 줘야 되겠다. 아, 더 많았는데. 아, 그래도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땅콩 게이득, 인형 게이득. 야, 오늘 성님들 오시니까 또 게이득 많이 보네요. 아, good! 오늘 유튜브가 엄청 나옵니다. 좋습니다. 자, 딴 데로 한번 그러면 또 가볼까요?